책이 많아도 너무 많잖아. 도서관에서 책 정리하는 게 특급 의뢰로 분류된다고 했을 때부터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었지만 직접 보니 차원이 다르네.
어머, 귀염둥이랑 페이몬이잖아? 몬드에는 어쩐 일이야? 혹시 내가 너무 보고 싶어서 일부러 보러 온 건가? 못 본 사이에 말솜씨가 많이 늘었네.
리사, 한참 찾았어. 하마터면 오늘 안 오는 줄 알았다고.
<laughs> 원래 오늘은 일할 생각 없었어. 근데 캐서린이 누가 도서관의 중요 의뢰를 수락해줬다지 뭐야? 그래서 보러 온 거야. 어머! 그럼 설마 의뢰를 받은 사람이 너희니? 정말 잘 됐다. 보다시피 최근 한 익명의 후원자가 도서관에 대량의 책을 기부했어. 근데 목록을 훑어보니 전부 도서관에 없는 새로운 책들이더라고. 종류도 워낙 다양하고 상당히 골치 아픈 금서도 몇 권 들어있어서 아무한테나 잡일로 맡길 수가 없게 됐지 뭐야. 정말 곤란했어. 나 혼자 이 책들을 전부 분류하고 정리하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. 근데 너희가 와줘서 정말 안심이야. 애프터눈 티를 대접해주고 싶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.
괜찮아. 리사의 의뢰라면 우리한테 맡겨줘.
페이몬은 역시 착하구나. 그럼 여기 일은 부탁할게. 천천히 해.
휴, 이제 마지막 한 더미만 남았어. 근데 이게 다 뭐람? 추추족 생존 강좌? 추추족은 어차피 책을 안 읽잖아. 구라구라꽃 재배 가이드? 그런 걸 누가 길러? 그리고 꼬마 마녀 사전. 이름부터 수상해. 게다가 아까 이쪽을 정리할 때 이런 책은 못 보지 않았어?
어머, 나 찾았니?
어, 앨리스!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어?
아직 눈치 못 챘구나? 내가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라 사전을 여는 순간 너희가 마녀의 영역으로 들어온 거야.
세상에, 어쩐지 이 책이 수상하더라니.
<laughs> 혹시 꼬마 마녀와 꺼지지 않는 불이라는 이야기책 읽어봤니?
읽어본 적 없어도 괜찮아. 이건 명목상 그 이야기책을 쓰기 위한 사전이지만 실제 내용은 전혀 관련이 없거든.
그렇게 말하니까 더 헷갈려.
어디서부터 말해야 하나? 예전에 삼자회담에서 마녀회가 바르카에게 한 약속은 알고 있지? 훗날 몬드에 가장 도움이 필요할 때 마녀들은 이곳으로 돌아와 몬드의 힘이 되겠다. 하지만 위험이 닥칠 때까지 얌전히 기다리는 건 마녀회의 스타일이 아니야. 에미 그랬어. 이야기 마지막에 갑자기 등장하는 것보다 사전에 복선을 깔아두는 편이 받아들이기 쉽다. 게다가 위기가 언제 닥칠지 누가 알겠어. 다음 생일 수도 있고 당장 내일일 수도 있는 걸 미리 대비를 해둬야지. 그래서 마녀들한테 이 사전을 써달라고 부탁한 거야. 물론 그 이야기책을 명분으로 겨우 불러 모으긴 했지만. 간단히 말할게. 이 사전에는 마녀들이 바르의 수전반을 본 뒤 몬드 친구들을 위해 맞춤형으로 만든 과제가 들어있어. 공통의 목표를 위해 동료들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것. 이거야말로 위기가 닥치기 전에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지.
뭔가 엄청난 일이라도 벌어지는 거야?
그런 말은 아니고. 근데 동료라? 몬드의 모두가 동료라고 부를 만한 사람은 아무래도 한 명뿐인 것 같네?
설마 처음부터 이러려고 우리를 끌어들인 건 아니지?
어? 어머, 설마 그럴 리가.
참나, 완전 뻔뻔해.
<laughs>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물건을 티바트에 대충 들여올 순 없잖아. 숲속에 나무를 숨긴다는 말처럼 이 책들도 눈에 띄지 않게 하려고 도서관에 기부한 거야. 어쨌든 나쁜 일은 아니잖니. <laughs> 동료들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날 돕는다고 생각해줘.
정말 못 말려. 그래도 몬드의 친구들을 돕는 거라니까 받아들여야지 뭐. 이 사전은 우리가 챙겨뒀다가 친구들을 만나면 책 속의 과제를 전해주도록 할게.
정말 고마워. <laughs> 그럼 나는 시간 그만 뺏고 이만 가볼게. 친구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렴.
오, 그 많은 책을 벌써 다 정리하다니 내 생각보다 훨씬 빠르네. 귀염둥이, 어떤 보상을 받고 싶니? 덕분에 오후 시간이 비었어. 너희랑 함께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. 원하는 건 그게 다야? 보수는 잊지 않을 테니 서두르지 마. 너희도 눈치챘겠지만 이 책들은 제목부터 내용까지 평범한 게 없어. 여긴 북대륙에서 가장 큰 도서관인데 이름조차 못 들어본 새 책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다니 이상해. 어쩌면
사실 우리 방금...
<laughs> 아무래도 나는 별로 알고 싶지 않은 귀찮은 일이 있었나 보네. 어찌됐든 이미 이 세계에 존재하는 책이니 도서관에 소장할 필요가 있겠지. 밖으로 흘러가서 이상한 사람 손에 들어가는 것보다야 여기에 두는 게 훨씬 나아. 자, 보수는 여기. 이번에도 고생 많았어.